대해서 알아볼게요. 한 번이라도 검색을 해보신 분들은 이런 용어를 접해보셨을 텐데요. 도대체 무슨 뜻인지 싶으시죠? 아기가 태어나자마자 처음 읽는 책, first book, 일반 board book보다 더 쉽고요. 그 다음엔 딱딱한 재질로 만들어진 board book, 일반 재질로 만들어진 잘 아는 그림책, picture book, 그 다음에 그림책보다는 내용이 복잡하지만 쉬운 영어로 써진 early reader book, 그림책보다 그림의 양이 적어서 글만 읽는 책으로 넘어가기 전에 읽는 chapter book, 더 복잡한 내용들이 나오는 upper middle grade book. 이 모든 책들이 children's book에 해당하고요. 청소년기의 고민에 관한 내용이 주로 나오는 장르 young adult, 처음 직장을 잡고 출가하는 내용 등이 담겨있는 new adult, 그 다음엔 보통 성인용 책들이 있습니다. 타겟 연령은 옆에 있는 바를 참고하세요.